카니발 부분 변경 모델에 하이브리드가 추가되면서 모 브랜드의 베스트셀러가 다시금 주목받습니다. 하이브리드 미니밴 시장의 최강자로 군림하며 덩치와 편의사양 등 모든 부분에서 치열하게 비교되곤 하는데요. 과연 어떤 차량인지 빠르게 알아보겠습니다. 카니발 하이브리드의 공개 직후 토요타의 미니밴 시에나가 주목받습니다. 북미 시장에서 압도적인 인기를 보여주며 국내에도 출시된 모델인데요. 실제로 카니발을 압도하는 승차감과 공간 활용성, 그리고 하이브리드 powertrain으로 국내에서도 인기가 많았습니다. 하지만 얼마 전 공개된 카니발이 눈에 띄는 변화를 보여주며 이 두 차량의 비교를 원하는 목소리가 나오고 있는데요. 과연 이들 사이엔 어떤 차이점이 있을까요? 첫 번째 특징, 디자인입니다. 카니발은 전장 5155mm와 휠베이스 3090mm를 가졌으며 시에나는 전장 5175mm와 휠베이스는 3060mm입니다. 전체적인 차량의 크기는 비슷하나 시에나가 2cm 긴 모습이죠. 전면부에선 두 차의 성격이 완전히 다른데요. 카니발은 세로형 헤드램프와 널찍한 그릴이 기계적으로 이어져 첨단의 맛이 나고 네발의 광원과 펄스 형태로 꺾인 DRL이 돋보입니다. 하단부의 skid plate 역시 두툼해 터프한 맛을 내네요. 반면 시에나는 배트맨 로고처럼 이어진 헤드램프와 가니쉬가 눈에 띕니다. 라디에이터 그릴은 하단에 큼지막하게 자리 잡았죠. 마치 렉서스의 spindle body를 보는 듯한 조형도 재미있습니다. 측면의 경우 두 차량 모두 미니밴의 심심한 이미지를 탈피하려 노력한 모습인데요. 카니발은 C필러에 크롬 가니쉬를 장착해 포인트를 주었고 D필러를 검게 칠해 루프가 둥둥 떠있는 듯 표현했습니다. 하이브리드만의 18인치 전용휠도 미래적인 맛을 내죠. 전반적으로 정돈되고 군더더기 없는 디자인이네요. 시에나의 경우 캐릭터 라인이 정말 독특한데 하이랜더보다도 더욱 역동적이고 과감한 모습입니다. 확실한 디자인적 차별화를 주지만 국내 소비자들에겐 호불호가 갈릴 만한 요소인 것 같네요. 최대 20인치의 알로이 휠이 제공됩니다. 후면부에서도 두 차의 성격이 극명히 갈리는 모습인데요. 카니발은 전면부와 비슷한 기역자로 꺾인 테일 램프가 가로로 긴 모습이며 트렁크 도어 손잡이를 히든 타입으로 변경해 깔끔하고 단단한 맛을 보여줍니다. 두툼한 범퍼가 치켜 올라와 역동감을 살려주죠. 반면 시에나는 정통 스포츠카 렉서스 LC500이 떠오르는 후면부인데요. 트렁크 끝단이 ducktail 스포일러처럼 툭 튀어나왔고 독창적인 형상의 테일 램프 역시 눈길을 끌죠. 범퍼부까지 검게 칠해 아주 스포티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약정 끝난 인터넷과 정수기 가만히 있는 사람만 손해라고요. 쓰던 요금 그대로 새 제품 받는데 안 할 이유가 없죠. 매월 10,000명 이상 신규 가입 역시 업계 1위인 이유가 있었네요. 인터넷 TV 47만원, 정수기 30만원, 둘 다 바꾸면 최대 77만원, 설치 당일 지급, 인터넷 가전렌탈 알뜰폰까지 모두 아정당이 답이었어요.
두 번째, 실내입니다. 두 차량 모두 패밀리카를 지향하는 만큼 드넓은 실내 공간을 제공합니다. 카니발의 1열은 수평적인 요소를 강조해 차를 더 넓어 보이게 하고 각각 12.3인치의 클러스터와 메인 디스플레이가 연결된 panoramic curved 디스플레이가 눈길을 끄네요. 또 차세대 인포테인먼트 시스템 CCNC의 도입으로 더욱 직관적인 조작이 가능해졌습니다. 넉넉한 legroom을 보여주는 후석 공간은 7인승과 9인승 중 선택이 가능하고 7인승의 경우 프리미엄 relaxation 시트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2열에도 이중접합 차음 글라스가 반영돼 정숙성도 높였네요. 시에나는 다소 공격적인 외관과 달리 차분한 느낌을 주고 북미 시장을 타겟으로 개발된 만큼 드넓은 실내 공간을 제공합니다. 가죽 시트와 우드 트림 등 고급스러운 소재를 적극 사용한 모습이지만 이제 9인치 디스플레이는 다소 올드해 보이긴 하네요. 7인승만을 제공하는 후석 공간은 매우 아늑하며 실제로 2열 거주성과 승차감은 미니밴 중 최강이라는 평가를 받기도 하죠. 3열 시트는 완전히 폴딩이 가능해 사용하지 않을 경우 2129리터의 드넓은 수납 공간을 제공합니다. 동일한 조건에서 카니발의 트렁크 용량이 1642리터인 것을 보면 활용도 측면에서는 시에나가 압권이긴 하네요. 세 번째, 제원입니다. 카니발 하이브리드는 1.6리터 가솔린 터보 엔진과 전기 모터가 맞물려 합산 출력 245마력, 최대 토크 37.4kgm의 힘을 발휘합니다. 연비의 경우 리터당 최대 14km를 기록해 아쉽게도 세제 혜택을 받지는 못하게 되었죠. 하지만 부분 변경을 거치며 하이리무진에 적용되던 쇼크업소버를 기본으로 제공하고 e-ride 시스템 등 첨단 전자제어 시스템이 탑재돼 전작에서 지적받던 승차감을 대폭 강화한 모습입니다. 시에나의 경우 2.5리터 4기통 가솔린 터보와 하이브리드 시스템이 연계돼 합산 출력 246마력, 최대 토크 24.1kgm를 발휘합니다. 리터당 14.5km의 복합 연비를 보여주어 세제 혜택 대상에 들어가기도 하죠. 또한 E4 상시사륜 구동 트림도 갖춰 카니발과 차별화를 주기도 합니다. 동일한 스펙인 7인승을 기준 카니발은 4,619만원에서 시작을, 시에나는 7,050만원에서 시작하기에 가격적인 메리트는 카니발이 압승한 모습이네요. 전반적인 상품성과 가격은 카니발이, 크기와 효율 그리고 연비 측면에선 시에나가 앞선 모습인데 여러분은 이 두 차량 중 어느 차량에 더욱 마음이 가나요? 댓글로 남겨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을 통해 풍부하고 흥미로운 자동차 이야기를 매주 만나보시고 각종 스파이샷 제보와 내차 판매, 차량 정보 커뮤니티는 네이버 남차 카페에서 함께 하실 수 있습니다. 페이스북과 인스타그램에서도 남자들의 자동차를 팔로우하시고 최신 정보를 빠르게 받아보세요. 감사합니다.
신차 사는 방법. 여기저기 견적받고 힘들게 발품 팔고
고객님, 제가 진짜 잘해드리는 겁니다.
아직도? 원하는 차량 선택하면 전국 딜러들의 견적을 비교할 수 있어요. 신차 게으르게 사세요. 카랩.